이게 이쪽이 맞아? 근데 여기가 이상하다.
어? 있어봐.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줄게. 어? 오빠 못 믿어?
응.
오빠 믿어 못 믿어? 믿었죠? 오빠 한번 믿어봐. 하고 여기에 보면 빨간색 고리가 있대. 여기 딸깍 쭉 빼서.
오! 이게 왜 구부러져?
갖고 있어봐. 오빠 믿어 못 믿어? 어? 오빠 믿어 못 믿어?
못 믿어. 아!
여기 봐봐 여보.
어?
고리. 이게 지우가 이제 망치질을 좀 해줘야 될 때가 온 것 같은데?
바닥이야.
우리 아들도 한몫하는구만 그래.
야, 이 그라운드 시트 빼서 털었다가 넣는 게 낫겠다.
빗자루 좀 달라 그러면 안 되냐?
빗자루가 어딨어?
사장님.
지우야, 지우야, 사장님한테 관리실 가서 혹시 빗자루 있어요? 물어봐줘.
화이팅! 잘 박아놨어 아주. 갔다가 방방장에서 안 오는 거 아니냐?
정지우, 짱인데.
짱짱맨. 아들 하나 잘났구만. 누가 낳는지.
오빠! 여기 13세만 13세까지야. 13세까지 쓸 수 있다고.
그치, 아빠.
살짝만 같이 옆에서 뛰어. 나 불멍.
불 펴? 세팅해놔. 장갑 끼고.
장갑 끼고.
1, 1, 1초 만에 태어난 2, 200원을 주어서 3, 3, 3만
<laughs> 엄마 이거 뜯었어.
밤.
원, 올.
너 안 먹었잖아, 근데.
어, 나 살짝 먹었어. 엄마 내가 해볼래. 밤이야? 밤?
반, 반.
아, 밤. 밤, 밤. 6개씩?
어?
6개씩?
몰라, 오늘 몇 개 들어있을까? 저번에 14개가 들어있었거든?
해봐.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열두, 6개.
아니지. 둘, 넷, 여섯, 여덟, 열, 12, 14. 맞네.
잠깐만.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14.
열, 맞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잠깐만. 14개잖아.
두 개씩 나눠봐. 두 개로 쌀 거야.
아, 그러면 7개씩 넣으면 되네. 오케이. 오, 가위, 뭐야. 오. 엄마, 나 귤 한 개만 더.
그리고 요거 화덕. 아빠 까줄게. 귤 어때, 주야? 맛있어?
응, 알아.
맛있는 귤이야? 맛있는 귤이래.
응.
평이 좋았대. <laughs>
당도 선별.
별이 5개. <laughs>
당도 선별해서 넣는 귤이라고.
엄마가 4.5 이상 아니면 안 사?
4.5라니, 오빠. 4.8.
4.8. 메이저카 4.7. 지호야.
메이저카 무슨 4.7이야. 사람 봐, 오빠.
비 오고 나니까.
이거 아니야. 어떡하지?
왜? 비는 안, 비는 그쳤어. 비도 치고 이제 바람이 부는 거야. 자석으로 얘랑 얘랑 붙이고 바람이 지금 이렇게 부는 거야.
아, 바람 많이 부네.
그러니까 얘랑 얘랑 붙이고.
깜빡이 안 먹어. 지우야, 지금 여기 불 앞이지. 조심해야 돼. 여기. 아니, 호일 엄마가 밑에다가 호일을 하나 깔아서 옆에 하나 불멍을 하나 더 만들어 놓은 거야. 여기다
어린이용 불멍.
아빠가 불 붙인 거를 거기에 옮겨주면 되잖아.
어린이용.
어린이용 불멍.
뭐하게? 아니, 지우가 키게 냅둬, 거기. 우리가 해주지 말고.
어떻게 키울 건데?
아니, 지우가 알아서 키우겠지. 나무도 쌓고 그 재미에 하는 거지 뭐.
빠이빠이 내일 밤.
여기 보고 인사 한번 해줘. Good night. 아, 그걸 아예 베개로? 머리 좋은데?
와우, 좋은데.
빠이염.
쟤 추운가 보다 점점 안으로 더 들어가. <laughs>
뭐야? 분뱅이야? 달팽이야? 어제 여기 딱 처음 왔을 때는 화장실 깨끗하더니 여자들 진짜 화장실 더럽겠어. 물도 안 내리고
맞아?
바닥에서 막 오줌인지 뭔지 막 바닥 노래.
여자들.
어?
여자들.
어, 나는 근데 계속 어쨌든 여기서 1박 2일을 써야 되잖아. 나 그냥 화장실 더럽게 안 쓰거든.
좋네. 우리 여보랑 아침에 이렇게 커피도 먹을 수 있고. 우린 언제쯤 예쁜 컵이랑 예쁜 소주잔에다가 먹는 거야.
이주니까 다 쓸 때까지.
<laughs> 점점 안으로 점점 들어가고 있어.
아, 저 까마귀 진짜.
어디 캠핑장을 가도 다 있는 것 같아. 여태까지 두 번? 세 번? 갔던 캠핑장마다 다 있었던 것 같은데.
까마귀, 닭, 개. 여기 농장 있나 봐, 뒤에.
시골이라. 너무 짖어재. 어떡하냐?
계속 혼내.
그러니까 자기 전까지는 엄청 순해. 잘 잤어. <laughs> 계속 얘기하다 자고 일어나면 어떡하냐. 밤새 짖어가지고, 아.
그리고 지금 피곤해서 자는 거 아니야, 밤새 짖다가. 아, 진짜.
어떡하냐. 아, 어제 따뜻하더라. 저거 진짜 폭신폭신하다. 그 깃든이 진짜 엔진의 깃든.
아, 해 뜬다. 날씨가 많네.
이걸로 해가 들어와야지, 근데. 저거, 우레탄데 말릴 텐데.
아주 만족스러워, 침낭.
침낭? 어, 잘 왔어.
아니, 침낭도 만족스럽고, 저 USB 매트도 너무, 어.
어, 배터리도 안 먹고.
근데 또 불 되게 따뜻해. 진짜 침낭 안에가 되게 훈훈하더라고.
니네 둘이 이렇게 밑에서 잘 때는 저 큰 거를 날 줘야 돼.
어.
위에가 추우니까.
어.
아, 아니, 무시동 히터 고쳐서 오면 괜찮겠구나. 무시동 히터가 문제구나. <laughs>
그럼. 우리 만약에 무시무시가 진짜 잘 돼. 그럼 저 침낭에 저 온열 매트까지 깔지? 그럼 반팔 반바지 입고 자도 돼.
그렇지. 그럼 엄청 편하게 잘 수 있지.
응.
일단, 양말을 한 번도 못 벗고 잤으니까. <laughs>
아, 양말 더러운 거 봐.
그러니까. 되게 답답해. 양말 신고 자는데 벗을까 말까 벗을까 말까 자면서도 엄청 고민했어.
아, 나는 근데 새벽에 침낭 안에서 벗기는 했었어. 너무 더워서 침낭 열고 걷어차고 발 이렇게 내밀고 잤어. 너무 더워가지고. 왜 그런 소리야?
중요한 건 겨우 그 정도로 이렇게 행복할 수 있다니. <laughs> 겨우 그 정도로 양말 벗었다고 이렇게 행복할 일이야. 자다가.
아니, 따뜻해서. 불 꺼졌어? 어.
거의 꺼질랑 말랑 꺼질랑 말랑. 조금 더 넣었잖아 아까. 이 위에는 엄청 따뜻해.
어?
이 위에는 엄청 따뜻해.
어디?
이 위에. 복근 운동.
왜 저래? 다 마셨나?
우와, 엄청 따뜻해.
아, 정리하기 귀찮아.
여보, 귀찮다니, 갬성이야.
응?
Help me. Help me. 여기다 좀 말려야 될 것 같아. 저거 좀 말렸다가 가도 돼. 여보, help me. 이 텐트부터 어떻게 좀 말려야 될 것 같아. Hurry up. 양쪽 들고 저쪽으로 햇볕으로 가자. 어? 아니 지금 이거 해서 넣어야지. 의자.
간단하게는 꾹 누르시면은 켜지고요. 꾹 누르시면 꺼져요.
네.
그러면은
시간으로 됐고. 뒤로 가는 거구나. 그러면은 원래 달려있는 그 무시동 히터 그 냉난방 시스템 있는 곳에 에바랑 그 에어컨이랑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다 내리고 네, 다 넣고요.
아, 그 자리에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다시 작업은 했습니다.
아.
요 상태거든요. 요게 이제 열인데 요걸 이제 요게 이제 꺼짐으로 되잖아요.
네네네네. 꺼짐? 네. 지금 그냥 꺼져 있는 거고.
예, 이제 온도를 이제 올리시면 되거든요. 38도가 제일 센 거고요.
음,
네네.
그 38도 넘어가면 거꾸로 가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되고, 요 상태에서 놔두시면은, 예, 그럼
이 시간.
아, 시간 조절할 수 있구나.
빨간불이 이렇게 들어와요. 그럼 이제 작동하는 거거든요.
네.
시간 30분부터.
얘네가 무슨 뭐 빨아들이는 구멍이 있고 나가는 구멍이 있고 막 그렇다던데.
네, 흡입구는 저쪽으로 있고요. 토출구는 이쪽으로 있어요.
아, 토출구는 바깥에 있어요?
아니요. 아, 배기요?
네.
예, 배기는 앞으로.
원래 엄청 화가 이렇게까지 나 있다가 오늘까지도 솔직히 막 어떻게 어떻게 한다 일처리 우리가 물어보지 않으면 안 해주, 뭐 연락이 따로 없으시니까 물론 바쁘셔서 그러셨겠지만.
네. 그런 부분보다도 빨리 어떻게든 그 처리를 해서 해결해드리고자 계속 회의하고 업체 불러서 지금 막 계속 비상이었어요.
예. 예. 그래서 오늘까지도 막 이렇게 화가 나 있다가 아까 뭐 수리 어느 정도 됐다, 80% 됐다 오전에 그렇게 통화하고 근데 저한테 연락하셔서 같이 직접 오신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네. 네.
그래갖고 아 그나마 성의를 보이시는구나 저희도 그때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신랑.
그냥 차만 보내는 건 너무 성의 없어 보여서 티셔츠를 지금 크고서 내려드렸는데 우선 그래도 한번 뵙고 원래는 처음에 저희가 받을 때 한번 원래는 뵙고 설명드리고 저희가 너무 죄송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추구할 때 이제 한번 방문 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거에 대해서 뭐 확인서를 써드릴 수도 있고 하지만 어떻게 됐든 제 연락을 주시면 끝까지 책임질 테니까 그거에 대해서 뭐 걱정 좀 말아주시고 좀 이제
기름을 쓰는 거라서 냄새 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건 거죠.
예, 이게 기름을 태우기 때문에 그 이제 그
아, 그럼 돌리는 내내 냄새는 계속 나요?
그래서 문을 좀 열어놓습니다.
아,
그래서 난방 효과는 기름을 때 확실한 부분은 있거든요.
좀 열어 놓으시고 이게
열심히 할 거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제품하고 개발하는 것도 그 고객님 만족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하는데,
아니, 너무 만족스러워요. 저희도 뭐 다 좋다, 다 좋고 괜찮다. 근데 이제 자야 되고 애들이랑 대부분 이제 어르신들이랑 지금 뭐 이제 모이다 보니까 대부분 저희 같은데 애기 아빠 엄마들 아니면 나이가 좀 있으신데 자기 부모님들이랑 같이 놀러 다니고.
다 애기 아빠 엄마. 냉난방이 제일 중요한.
그래서 지금 많은 고객들이 이제 연락이 좀 많이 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에서는 최대한 다 고객들 불편 없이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그건 당연한 부분이고요. 네, 당연한 부분이고. 아무튼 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먼 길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편하게 연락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